네, 이번에는 색종이를 이용한 뱀을, 흐물흐물거리는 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뱀이 이렇게 작아졌다가 양쪽을 잡고 잡아 당겨주면 이렇게 늘어납니다. 이렇게 늘어나죠? 이렇게 흐물거립니다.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눈이 달려있고 뱀 혓바닥이 달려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는 학종이가 필요하고요. 저는 이런 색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계열 16장, 노란색 계열 16장, 그 다음에 녹색 계열 4장, 그 다음에 머리 부분 만들 거 검정색 4장, 이렇게 학종이로 한번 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색종이 한 장을요, 삼각형으로 한번 접어주세요. 폈다가 반대쪽 삼각형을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펴주시고요. 가운데 부분에 맞춰서 아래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 부분을 접어주세요. 위에 반대쪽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반대쪽은 뒤집어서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 노란색 계열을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색 계열은 이렇게 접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계열은 똑같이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펴서 또 반대쪽 삼각형 접기를 해주시고요. 똑같이 가운데로 이렇게 위아래를 접어주세요. 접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이 빨간색 계열은 이제 한쪽과 한쪽이 나눠지거든요. 좀 반대로 접어야 됩니다. 자, 노란색 계열은 이렇게 접었지만, 자, 빨간색 계열은 반대쪽을 먼저 접는 겁니다. 가운데 부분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뒤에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노란색과 빨간색이 서로 반대죠. 자, 이런 식으로 하나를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노란색 모두, 또 이것도 모두 똑같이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총 노란색 16장, 16장, 그 다음에 빨간색 계열 16장을 만들어 주세요. 노란색하고 접는 방향이 달랐죠. 자, 그런 다음에는 이제 녹색 4장, 검정색 4장을 또 접는 겁니다. 자, 먼저 녹색부터 한 번 더 접어주시고요. 가운데에 맞춰서 자, 왼쪽 걸 위로, 그 다음에 뒤집어서 그 다음에 왼쪽 걸 위로 이렇게 똑같이 접어주시고요. 네, 녹색이 6장이네요. 다 6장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부터 오른쪽을 위로 뒤집어서 오른쪽을 위로. 자, 이런 식으로 세 장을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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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검정색도 마찬가지입니다. 검정색은 총 4장이죠. 2장, 2장씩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색종이를 다 접었습니다. 이쪽과 이제 3장씩 이렇게 접었고요. 이제 이렇게 검정색도 2장씩 이렇게 반대로 접었습니다. 이 부분부터 조립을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반대쪽을 사이에다가 끼워주세요. 끼울 때 쑥 집어넣지 말고 여기에서 조금 빼주세요. 조금만 이렇게 빼주시고요. 이 부분을 여기에다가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끼워주시고요. 다 뒤집어서 또 똑같이 안에다가 집어넣어 주세요. 그 다음에 이번엔 요거 에다가 끼워주고 살짝 조금만 빼서 끼워주세요. 이번에는 이 부분, 자, 뒤집어서 이 부분, 또 이것도 똑같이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머리 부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목 부분, 이 부분부터 가운데에 끼워 주시고요. 이 부분이 이쪽에 들어가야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고요. 뒤집어서 검정색이 반대쪽으로 끼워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이거 부분 이렇게 끼니까 요게 이 부분에 들어갑니다. 뒤집어서 똑같이 해주세요. 이 부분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똑같이 끼워주시고요.
뒤집어서 집어넣어 주세요. 이 부분을 가운데 끼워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노란색부터 이제 교대로 끼워주시면 되는데요. 이 노란 녹색 부분이 여기 안쪽으로 끼워서 뒤집어서 그 다음에 이 빨간색 부분, 빨간색을 뒤집어서 요거 노란색 부분을 이렇게 끼우고, 이번에는 빨간색 부분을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세요.
네, 빨간색. 네. 자, 마지막 한 개 끼워서 자, 이렇게 하면은 조립이 완성이 됩니다. 풀어들고 들고요. 이런 식으로 뱀이 완성이 되죠. 여기에다가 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종이를 둥그렇게 잘라서요.
한쪽에 이렇게 붙여주고 반대쪽에도 이렇게 붙여주고, 자, 펜을 이용해서 눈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또 빨간색 색종이를 이렇게 네모나게 잘라서요. 한쪽을 V자 형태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역시 풀을 발라서 밑에 부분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작아졌다 늘어나고 흐물흐물거리는 뱀이 완성이 됩니다. 더 많은 유니트를 접어서 붙여주면 이렇게 더 많이 이렇게 길어집니다.